이제 콕 삶다 보니까 이렇게 발가락이 한 개씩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걸 알려주는 게 프랜차이즈예요. 여기 보면 발톱 있잖아요. 이걸 혐오스러워 하시는 분이 계세요. 이거를 다 잘라줘요. 이 사소한 걸로도 이제 컴플레인이 들어오니까 이거에 대한 매뉴얼도 본사에서 알려줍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부터 열까지 참견을 좀 한다. 모르겠어요. 물론 제가 매출 잘 나오고 있는데 굳이 요식업 섣불리 안 하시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섣불리 했거든요. 그냥 즉석으로 필 받아서.
오늘 다시 과거로 돌아가신다면 뭐 하실 것 같으세요?
저는 그냥 진짜 취직이 안 되더라도 그냥 저기 흔히들 말하는 독소라고 하죠. 그런 데 가서 그냥 저는 그게 편한 것 같아요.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아, 지금 일어나신 거예요?
네.
아, 저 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창원에서 족발집 운영하고 있는 만으로 30살인가? <laughs> 박종진입니다. 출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피곤해 보이세요.
네, 어제 4시, 아니 4시? 2시?
새벽 장사까지 하시고 들어오신 거예요?
장사는 1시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족발 삶고, 왜냐면 족발을 삶는데 시간이 한 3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한 번 삶을 때 40개밖에 못 삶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하루에 팔 수 있는 양이 딱 정해져 있으니까 낮에 한 번 삶으면 보통 2시에서 3시쯤에 작업이 끝나는데 이게 오후에 또 삶고 할 시간이 여력이 안 돼요. 그래서 다음날 팔 것도 새벽에 삶는 거죠.
이 차는 언제 뽑으신 거예요?
이건 한 1년 좀 더 됐죠. 네. 근데 뭐 어차피 다 빚입니다. 7천만 원인데 5년 할부로 샀습니다. <laughs>
장사는 잘 되세요?
일단은 요즘에 좀 불경기잖아요. 그래도 저는 버티고 유지할 수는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 제가 3년 하면서 요식업을 2년 동안 운동을 못했어요.
왜요?
운동에 신경 쓸 여력이 안 되니까.
음,
근데 이제 좀 살짝 여유가 조금 생길 때 이제 제가 다시 운동 시작했거든요.
음, 이건 누가 붙여준 거예요? 최우수 가맹점?
본사에서요. 본사에서 해주는데 경남 지방에서 제가 1위라 해가지고 그래서 본사에서 붙여주더라고요.
어, 그럼 장사를 잘 하시는 거네요.
네, 그 본사에서 그래도 인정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자기들 말 잘 따라준다고. <laughs>
출근은 안 쉬시고 일주일 매일매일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이틀 쉬어야죠, 사람이.
아, 이틀이나 쉬세요?
<laughs> 초창기에는 진짜 안 쉬고 했는데 이게 매번 그럴 수가 없어요.
그래도 많이 쉬시네요. 장사하시는데. 이틀이면은.
그렇죠. 많이 쉬는 걸로. 근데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저는 이제 사촌 동생이랑 같이 하잖아요. 동생이랑 번갈아서 가고 있어요.
아,
결론적으로 보면 사장이 계속 출근을 하는 거예요.
예.
단점이 수익이 나뉜 거죠. 근데 뭐 저는 만족합니다.
족발 삶는 통인가 보네요.
네, 이제 삶아야죠.
예.
이런 걸 봐도 알겠지만 프랜차이즈가 편한 게, 원래라면 제가 기존에 뭘 했냐면 양파랑 마늘이랑 이걸 대량으로 망으로 해가지고 거의 하루에 양파만 몇십 킬로 써야 돼요. 저거 육수를 낼 때. 근데 이제 이걸로 간편하게. 그게 장점이에요. 아니면 맨날 양파 썰고 마늘 손질하고. 네.
그렇게 한번 삶아 보셨어요?
네, 초창기에는 그렇게 했죠. 이제 얘들이 이제 연구하다 보니까 발전을 하니까 편하게 하려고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한번 넣으면 돼요. 100g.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생족발이거든요.
오,
근데 어제 칼집을 다 내놨어요. 근데 이제 프랜차이즈가 아닌 곳은요, 껍질까지 벗겨요. 피 빼는 작업도 하고, 피 빼는 작업이 다 하고 오는 거거든요, 이 족발은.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물로 한번 씻고 남은 잔 피 빼고. 근데 이제 프랜차이즈가 아닌 곳은 제가 알기로는 털까지 온다고 들었거든요. 그럼 털을 다 밀어야 돼요.
진짜 손이 많이 가네요, 족발이.
네, 털 다 밀고 피 빼고. 대신 근데 거기는 장점이 뭐냐면 이게 싸게 들어오죠. 근데 이제 저희는 작업까지 다 해서 들어오니까 족발의 식단가가 좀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한 번 삶을 때 40쪽씩 이렇게.
매일 이렇게 족발 씻는 거부터 하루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하는 데만, 삶는 데 시간만 거의 3시간이고 손질하고 하는 데 거의 5시간 걸려요.
되게 힘든 업종을 선택하셨네요. 왜 하필 족발을 선택하신 거예요?
원래 요식업은 자기가 싫어하는 음식을 해야 돼요. 저 족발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어디서 들은 게 있거든요. 싫어하는 거 해야 된다. 그래야지 맛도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고, 좋아하는 거면요, 뭘 먹어도 맛있어요, 원래. 네.
와, 이 솥은 뭐예요?
이거는 보쌈.
보쌈 고기는 이렇게 들어오네요.
판으로 들어오는데 자른 거예요, 제가.
원래 요식업에 관심이 많으셨어요, 예전에?
아니요. 하게 된 이유가 프랜차이즈 광고 보고 그냥 무작정 본사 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래서 그냥 설명 듣고 듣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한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물론 제가 매출 잘 나오고 있는데 굳이 요식업 섣불리 안 하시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섣불리 했거든요. 그냥 즉석으로 필 받아서 진짜 돈을 많이 벌어서 뭐 차도 사고 집도 사고 다 하고 싶다 하고 싶은 분들은 진짜 운이 좋아서 대박이 터져가지고 진짜 대박 맛집 돼서 줄 서고 막 이렇게 돼야지 되지, 웬만한 요식업들은 그냥 자기 삶을 그냥 딱 살 수 있는 정도?
근데 아까 월 매출 8천 버시고 수입차도 아우디도 뽑으시고 하셨잖아요.
네, 그렇죠. 저는 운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운이 좋아서 조금 매출이 좀 나오면 모르겠는데, 웬만한 진짜 제가 볼 때는 한 7, 80% 이상은 매출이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지금 그리고 요즘에 경기가 안 좋아서 진짜 지금 아마 다 앓는 소리 하실 거예요. 아닌 곳도 계시겠지만.
아니, 매출 저번 달, 2월 달,
네.
1월 달 좀 떨어졌고 12월 달, 네, 보통 8천 유지하는 것 같아요.
네. 순수하게 사장님이 가져가시는 월 수익은 한 어느 정도 되시는 거예요, 그럼?
최소가 10%고요, 남는 게.
아, 배달까지 하시니까요.
예, 예. 근데 이제 프랜차이즈의 이제 단점이라면 그거예요. 마진율이 적다.
왜요? 어떻게 좀 계산되는?
왜냐하면 유통 과정에서 이제 족발 같은 경우도 저 다 손질해서 오는데 거기서 조금 빠지고, 근데 족발이 주력이잖아요. 그럼 거기에서 빠지는 게 그래도 한 달에 엄청날걸요. 그거랑 식자재, 그 다음에 로열티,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있죠. 그거에 대해서 아마 개인적으로 하시는 곳이랑 차이가 좀 있는 게 아마 최소 5%는 빠질 거예요, 마진율이. 근데 그 장단점이죠, 프랜차이즈랑 그거. 아, 좀 더 있어요? 아씨, 겁나 많이 시켰네.
이것도 본사에서 다 시켜주시는 거예요?
아니, 이거는 야채라서 요 주변에 그냥 시장에서 그냥 이제 제가 주기적으로 거래하는 업체에서 하는 거고, 야채는 솔직히 본사 걸 받기가 힘들어요. 왜 위에서 내려오면 상태도 안 좋아지고. 근데 이거는 이제 이 근처에 있는 시장 거. 그리고 보통 저희는 이것도 이제 프랜차이즈 장단점이 될 수 있는 게, 여기는 그나마 좀 프리를 해서 개인 야채 같은 경우는 알아서 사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좀 심한 데는 야채부터 싹 다 본사 발주를 써야 돼요. 네. 아, 이걸 또 정리를
이게 다 하루에 쓰시는 건가요?
일요일 날 안 와서 이틀분 시킨 거예요. 이틀분.
사장님, 장사하시기 전에 뭐 하셨어요?
직업군인 했습니다.
직업군인이요?
네. 9년 정도 포항에서.
왜 그만두신 거예요?
다 똑같죠. 대우가 안 좋으니까 뭐 <laughs> 월급도 짜고, 그 다음에 요즘에 이제 점점 세대를 갈수록 이제 군대도 조금씩 해이해지는 것 같고.
혹시 해병대?
네.
이 통에는 아까 담가놓은 족발 다 들어가는 거예요?
네, 싹 다 40쪽, 한 번에 40쪽 들어가요, 저희는. 그리고 음식은 원래 대량 조리에 맛있어요.
취사병 하셨었어요?
아니요? 전참호로 하는데요. 장갑차? 아예 관련이 없어요, 이 직종이랑. 고등학교 때도 컴퓨터 쪽 관련 전공했고요, 저는. 자격증도 다 있는데 다 관련 없는 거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프랜차이즈 요식업을 하는 거에 대해서 후회하세요?
아, 그거는 후회는 안 합니다. 왜냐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직업군인을 했잖아요. 관련이 일절 없잖아요. 프랜차이즈는 그런 사람들도 장사를 할 수 있게 만들어 주거든요. 그게 장점인 거죠. 프랜차이즈 장점. 누구든 장사를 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게 기반을 만들어 준다. 근데 대신 거기에서 본인의 노력도 중요하고 운도 중요하다.
그럼 이런 사람들은 절대 프랜차이즈 요식업을 하면 안 된다.
네.
젊은 사람들, 아직 결혼도 안 한 사람들.
왜요?
일단 개인 시간 없고요. 지금은 물론 좀 생겼지만 초창기에 했을 때 제가 개인 시간 없었거든요. 맨날 진짜 여기에만, 가게에만 완전 진짜 박혀 있고, 초창기에 일할 때는 진짜 거의 가게에 하루 종일 있었어요. 쉬지도 않고 매일같이. 그것도 그런데 자기 젊은 한창 뭐 어디 놀러 가거나 자기 개발도 하고 이럴 시간에 저는 여기에 막 올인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젊은 사람 추천 안 합니다, 저는. 그래서 누구한테 추천을 하냐? 어디 회사에 정년 퇴임을 앞두신 이제 나이 많으신 분들, 이제 할 거 없고 집에서 뭐 놀아도 되는데 적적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하긴 제일 좋습니다, 제가 볼 때. 네.
그럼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신다면 이 프랜차이즈 족발 업을 하실 것 같으세요?
솔직하게 하면 저는 안 합니다. 요식업을 안 합니다. 요식업을. 이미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하고 있지, 쉬는 날이 정해진 것도 아니고. 그리고 불안해요. 매출이 언제 떨어지고 그런 거에 대한 불안감. 쉬는 날에도 그래도 쉬는 것 같지도 않고. 장단점인 거죠. 그 요식업을 해서 장사 잘 되면 돈을 직장인보다 많이 벌어가는 거.
그럼 다시 과거로 돌아가신다면 뭐 하실 것 같으세요?
저는 그냥 진짜 취직이 안 되더라도 그냥 저기 흔히들 말하는 족소라고 하죠. 그런 데 가서 그냥 저는 그게 편한 것 같아요. <laughs> 보쌈은 출근해서 삶아서 바로 나가는 게 가능해서, 그래서 보쌈만 팔면 제일 좋을 텐데 족발은 지금 아직도 삶고 있습니다. 보쌈은 이렇게 1시간이면 이렇게 나옵니다. 엄청 뜨겁거든요. 그래서 장갑을 두 겹씩 꼈어요. 그리고 이것도 바로 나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러고 끈도 드리고 그래야지 맛있게 되거든요.
원래 요리나 칼질 이런 거 하셨었어요?
아니요, 이걸 하면서 는 거죠.
한 어느 정도 배우시고 바로 이제 오픈하신 거예요?
일주일 본사 가가지고 그때 그래 거기서 고추도 엄청 많이 썰고 족발 이것도 엄청 많이 썰고.
스파르타식으로 이렇게 배우게 하는 거예요?
네, 그때 제가 아침 10시에 출근해서 저녁 10시까지 1시간 딱 쉬고 계속 일했어요, 거기서.
일주일 만에 되던가요, 그럼?
네, 거기서 하니까 되더라고요. 포장부터 해가지고 족발 썰기부터 해가지고 다 알려주거든요. 그래서 초보자가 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 프랜차이즈 장점. 근데 이제 가끔씩 보면 제가 느끼는 게 있는 게 뭐냐면, 프랜차이즈가 만약에 100개의 점이 있다. 100개 다 잘 될 수는 없잖아요. 자기 하기 나름인 거고 장사 잘 되고 이거를. 근데 무작정으로 본사를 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다른 가맹점주들을 보거나 하면 막 거기서 막 불만 엄청 얘기하는데, 물론 불만이 있는 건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건데 일단 제가 생각하는 거는 본사에서 내려온 지침이나 기본적으로 해야 될 건 지키고 불만을 가져라. 근데 대부분 제가 봤을 때는 장사가 잘 안 되는 가맹점들은 그걸 안 지켜요. 본사에서 내려준 지침을. 그래서 맛도 변하고 홍보도 해야 되는데 홍보도 안 하고, 대부분 장사가 안 되는 집은 그렇습니다. 시킨 대로 안 해요. 물론 제가 본사 거를 무작정 100% 다 지킨다는 건 아니고요. <laughs> 조금씩 조금씩 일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조금씩 바꿔서 하기도 합니다, 저도.
문어도 나가나 보네요.
아니, 이게 낙지요. 그래서 이 손질을 해서 짱기 빼는 거예요. 지금 뻘에 있었던 애라서 뻘을 씻어내고, 아까 제가 밀가루로 씻어냈거든요. 씻고 손질하고 흐르는 물로 짱기를 빼주는 거예요.
프로세스가 단순화됐다고 하는데도 손이 많이 가네요.
네, 가는데 만약에 진짜 개인적으로 했으면 엄청 오래 걸렸을 거예요. 다. 근데 그거를 이제 쉽게 해주는 게 프랜차이즈예요. 그러니까 본인은 만약에 요식업을 하고 싶은데 경험이 없고 그렇다 그럼 무조건 프랜차이즈 하는 게 맞아요. 개인으로 차렸다가는 망하기 십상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건 또 뭐예요?
이거 아까 보쌈 나온 거, 그 원물, 판삼겹, 이거를 또 잘라가지고 모양을 나가는 모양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
아침부터 족발 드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족발 주문 들어온 거예요?
네, 이거는 따뜻하게 드시라고 물팩.
진짜 프랜차이즈가 편하긴 편하네요.
근데 이런 건 좀 있죠. 이걸 그냥 사오기만 하면 되니까, 저희는 사와서 쓰기만 하면 되니까 그게 제일 편하죠. 삶아져 나온 거, 실링된 거를 쓰는데 이것도 써는데 시행착오 많이 겪었어요. 본사가 정해준 양보다 20g 더 많이 나갑니다. 20, 30g <laughs> 조금씩 더 줘요, 저는. 이게 비밀인데 이거 알면 안 돼. 뭐라 할 거예요, 아마 본사에서. 왜 더 주냐고. 근데 저는 <laughs> 그냥 조금씩 더 줘요. 아니, 왜냐면 양이 적다 하시는 분들도 많고 하니까. 조금씩 색을 찾고 있습니다. 아까는 뽀였잖아요.
네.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요. 태닝을 하고 있어요, 애들이 지금. 건지는 것도 일이에요. 뜨겁거든. 여름에는 진짜 헬이죠. 땀이. 저렇게 토치 작업하는 이유가 잔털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또 이제 흑돼지 먹을 때 털 좀 박힌 거 막 먹기도 하잖아요. 근데 먹어도 상관없긴 해요. 근데 이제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푹 삶다 보니까 이렇게 발가락이 한 개씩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걸 알려주는 게 프랜차이즈예요. 이걸 누가 알겠어요? 그러니까 뭐 물론 뭐 알 수도 있는데 발가락이 떨어지니까 찾아라 이런 것도 돼가지고 이걸 하다 보면 느는 노하우인데 이거를 한 번에 배울 수 있는 거죠.
여기 보면 발톱 있잖아요. 이걸 혐오스러워 하시는 분이 계세요. 이게 발톱이거든요. 돼지 발톱.
아, 예.
이거를 다 잘라줘요. 이 사소한 걸로도 이제 컴플레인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이런 것도 손질을 하고, 이거에 대한 매뉴얼도 본사에서 알려줍니다. <laughs> 네, 그게 좋은 점이죠, 어떻게 보면. 근데 문제는 하나부터 열까지 참견을 좀 한다. 그거 단점. 네, 매뉴얼대로 안 지켜지면 뭐라 한다.
혹시 이 영상 보시고 장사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좀 있으실까요?
일단은 자신 있으시면 이제 프랜차이즈를 말고 개인 창업을 추천드리는데, 그 이유는 이제 마진율이 확실히 높아요, 프랜차이즈보다는. 근데 만약에 본인이 자신이 없다 그러면 프랜차이즈의 힘을 쓰는 것도 좋다고 보고요. 저는 제일 중요한 거는 부지런해야 되고, 일을 할 때 열심히, 그냥 무조건 열심히. 그거밖에 할 말이 없어요. 아니, 열심히 안 하면 운이 따라줘도 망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지금 제가 성공했다는 건 아니고요. 그래도 지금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노력은 하고 있죠, 제가. 굉장히. 돈만 많으면 <laughs> 열심히 안 해도 돼요. 돈만 많으면 광고도 한 달에 몇백만 원씩 투자해버리고 이러면 손님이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돈만 많으면 어떻게든 성공한다. 근데 저희같이 돈 없는 서민들은 열심히 해야 된다. 그건 어쩔 수 없는 팩트다.